두 유리수 A하고 B가 있는데 A 동글뱅이 B가 2분의 A 플러스 B래. 이 앞에 있는 거는 뭐라고 생각하라 그랬어? 동글뱅이의 앞에 것이라고 생각하라 그랬지.
네.
B는 뒤에 것이라고 생각했어. 그럼 이 규칙을 갖다가 해석하면 2분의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라고 하는 거야.
뒤에.
뭔 말인지 이해가?
네.
한마디로 두 개 더해서 2로 나누라는 얘기지.
네.
이건 평균 구하는 거랑 똑같고요. 그 다음 두 점의 중점 구하는, 중점 좌표 구하는 공식이랑 또 똑같아요. 평균 구하면 무슨 뜻이냐? 영어가 90점, 수학이 100점이래. 평균 몇 점이야? 영어 90점에 평균, 그냥 수학 100점이면 평균이 몇 점이야?
음,
둘이 더한 다음에 2로 나누면 되잖아.
아,
190을 2로 나누면
191.
95점이야. 95점.
아, 네.
95점. 알겠어요?
네.
두 점 사이에 중점 좌표 구한다는 건 무슨 뜻이냐면 여기가 A고요. 여기가 B라고 쳐볼게.
네.
됐어요? 그럼 보세요. A에서부터 그 다음 B에서부터 같은 거리에 떨어져 있는 점이 있다고 가정해 볼게. 이 점을 갖다 M이라고 놓고 우리가 생각을 해봤을 때, 알겠어요? 같은 거리에 떨어져 있는 점이야.
네.
이 점의 좌표가 얼마냐라고 물어보는 거지. 이 점의 좌표가. 예를 들면 얘가 1이고 얘가 9야. 그럼 여기 가운데 있는 점의 좌표는 얼마냐 물어볼 때는 얘네 둘이 더해. 그 다음 뭐 하라고?
네.
2로 나누면 돼.
2로 나눠.
그럼 얼마? 5. 얘 좌표는 얼마?
5,
5라는 얘기야. 이해가? 그럴 때 쓰는 게 이런 이제 식이야. 참고로 그냥 알려준 거야. 그냥 얘는 문제 풀기 위해서는 어떻게? 앞에 거랑 뒤에 거랑 더하고 2로 어떻게 해라? 나누라는 얘기야. 알겠어?
네.
그럼 차근차근 합시다. 얘부터 풀면 되지?
네.
3분의 1 동글뱅이 마이너스 4분의 1이죠.
네.
그럼 어떻게 하라고? 앞에 거랑 뒤에 거랑 아이고 마이너스 4분의 1 하고
3분의 1 더하기 마이너스 4 분의
그 다음 어떻게 해라?
만,
나누기 2하라는 얘기지?
만,
여기 전체에도 어떻게 해? 나누기 또 뭐 곱하기, 아 진짜 정말 짜증나네요. 이거 왜 이러냐. 곱하기 2분의 1 이거 해주라는 거야.
분의
됐어?
네.
여기 있는 거 살포시 계산해 볼게. 이거 왜 이러냐? 점점.
얘 12분의 얼마야?
12분의 4.
4 마이너스 3이지?
네.
그럼 얼마? 12분의 1 이렇게 나오겠지.
12분의 1. 네.
그럼 얘 무슨 뜻이야? 12분의 1 곱하기 얼마?
2, 2분의
12분의 1 곱하기 얼마? 2분의 1이지?
2분의 1.
그럼 얼마야? 24분의 1 이렇게 나오겠지.
2분의 1.
이해 가니 안 가니?
가요.
여기 있는 거 계산한 게 24분의 1이야.
네.
그 다음 두 번째 거 계산하면 되지 이제. 두 번째 거 계산하러 갑시다. 2분의 1하고 어떻게 해? 동글뱅이 24분의 1이지?
네.
얘는 어떻게 해? 2분의 1 더하기 24분의 1.
14분의
얘를 어떻게 해? 2로 나누자.
2로.
됐어?
네.
그럼 여기 있는 거 계산하면 24분의 얼마야? 12지.
네.
얘는 1이니까 13 되겠지. 이해 가니 안 가니?
가요.
이해가? 그렇게 해서 계산하면 답이 뭐가 나와? 48분의
13.
13 이렇게 나오겠지. 이해 가세요?